밀어치기와 끌어치기가 다른 것 같지만 사실은 요령은 비슷한 점이 있어요. 뭐냐면, <clears throat> 자, 이거 얇게 칠 수도 있고 밀어칠 수도 있잖아요. 두껍게 밀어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이거 한번 마음에 드시는 방법으로 한번 쳐보세요. 얇게 치시던가 두껍게 치시던가. 두껍게 밀어치셨네요.
네.
얇게 안 치시고 왜요?
얇게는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
근데 이번에 두껍게 두껍게 밀어서 잘 맞히셨는데 회전을 주고 치셨어요.
약간 우측으로 밀어치기.
그쵸? 오른쪽 회전을 주고 치셨죠? 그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 쿠션을 맞고 맞아야 된다면 오른쪽 회전이든 왼쪽 회전이든 의미가 있는데 쿠션에 맞지 않고 그냥 맞는 거잖아요. 직접. 그러니까 회전을 자칫 잘못 주면 이렇게 가는 현상이 있죠.
네,
스쿼트. 그래서 두께 맞추기가 오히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회전 없이 그냥 두께만 잘 정확하게 맞춰서 밀어치는 방법으로 선택을 하셨고요. 버릇이 그렇게 들어서 <clears throat> 지금은 맞았는데 조금 더 확률 높게 정확한 득점을 하기 위해서는 회전 없이 두께를 정확하게 쳐서 맞히는 방법이 가장 좋아요.
네, 네,
회전을 주면 이 빨간 공의 두께를 내가 실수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거는 이해는 하시죠? 왜 그런지는?
네,
자, 그런데 이런 배치가 있을 때 그러면 어느 정도 두께를 맞춰야 되느냐, 그 계산법이 있는데, 그 계산법이 뭐냐면 흰 공과 빨간 공이 이렇게 서 있죠.
네,
그리고 빨간 공과 빨간 공이 이렇게 서 있죠. 그랬을 때 여기 보면 이 선과 이 선이 만나서 나누죠.
네, 네,
빨간 공을. 요 나누는 거의 절반, 거기를 향해서 그 점선이 있죠.
네,
여기를 향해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흰 점이 있는데 이 흰 점이 이 방향이라 그러면 이것과 요것의 절반인 여기, 거기서 흰 점이 보여요.
네.
네. 여기를 향해서 무회전으로, 무회전 상단 당점으로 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이지 이건 아니거든요.
아, 예.
네. 자, 여기 보이는 이 흰 점, 이 흰 점과 이 흰 점이 같아요.
예, 예,
이 흰 점과 이 흰 점이 같은데, 이렇게 향하고 있고, 이것이 나누는 여기가 있죠. 여기 뭐예요? 여기의 절반이 여기잖아요.
예.
여기를 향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는 조금 더 이렇게 보입니다. 흰 점 정도.
과거에는 계속 스피드를 주고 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익숙해져서 지금 맞았지만, 사실은 내가 정말로 이거 반드시 맞춰야 된다 할 때, 그때 실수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이번엔 회전 안 주셨어요?
예,
저도 한번 쳐볼게요. 아, 저도 안 맞을까봐 걱정이 돼서 치기가 싫으네. 설명을 이렇게 했는데, 설명을 이렇게 했는데, 이게 두께에 예민해서. 이 선과 이 선이 만나서 이룬 이 빨간 공 뒤쪽에 절반 지점을 12시 방향 2팁 이상의 상단 당점을 이용해서 회전을 사용하면 이득이 될 게 없어요.
예, 예, 가운데, 예,
실수가 나오면 나왔지 이득이 전혀 없어요. 이 상황에서. 만약에 이 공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회전을 쓸만하죠. 왜냐면 실수해서 여기 맞았다거나 뭐 이럴 때 쿠션을 맞고 가는 거니까.
예,
근데 이거는 쿠션을 맞을 일이 없고 직접 맞아야 되기 때문에 회전에 의미가 없어요. 한 번만 더 해요.
예. 우측에 약간 좁게 졌네요.
네.
이게,
오른쪽 회전 주고 아마 빨간 공은 그냥 두껍게 칠 거예요.
예, 그렇게, 맞아, 예, 그냥,
네. 근데 그거는 계산법이 아니죠. 이렇게 지금 치면서 살짝 오른쪽 회전이 들어갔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빠지기 쉬운 거예요. 12시 방향 이렇게 가야 돼요. 아직
예,
큐가 나가면서 살짝 조금씩 조금씩 비틀리는 거예요.
뭐 지금 이렇게 겨냥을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 이 거리가 멀기 때문에 좀 더 가까이 하는 게 더 정확하게 치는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치고자 하는 당점에 더 가까이 겨냥을 해야 된다.
이거를, 네.
이렇게 하면 여기가 거리가 많잖아요.
네.
거리가 멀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정확하게 했는지 모르지만 나가는 과정에서 틀릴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한 1cm 앞까지 정확하게 가까이 겨냥을 하죠.
네. 밑에는
위치는 한 뼘 앞이니까 이 정도는 적당하고요.
네.
그리고 상단 당점을 정확하게 줘야지, 안 그러면 정확한 각도가 안 맞아요. 지금 간 게 이렇게 굴러갔잖아요. 그죠?
네.
잘 굴러갔어요. 바로 손가락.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가 이 지금 흰 공의 빨간 점 12시 방향 투팁 정도의 상단 당점을 치려고 했을 때 이렇게 겨냥하는 것과 이렇게 가까이 겨냥하는 것과 이렇게 하는 것은 달라요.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갈 때 조금 다른 곳을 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겨냥하는 습관이 있어요.
네.
처음엔 건드릴 수 있는데 자꾸 연습하다 보면은 안 건드리게 되고.